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충북교육의 도전과 과제를 짚어보는 시간, 충북교육의 미래를 보다 두 번째 순서입니다. 오늘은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, 행복 씨앗 학교를 찾았습니다. 이윤영 기자입니다.
두 자동차 가운데 더 빠른 것은 무엇일까? 선생님의 질문에 모든 별로 학생들의 열띤 토론이 이어집니다. 공식에 넣어 속도만 계산하는 주입식 수업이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탐구하고 토론하는 동안 속력의 개념을 저절로 깨닫게 됩니다.
혼자 공부할 때보다 더 집중이 잘 되고 기억이 잘 남고 그냥 더 잘 보여요.
졸리지 않고 재밌게 수업을 들을 수 있던 것 같아요.
국어 시간엔 자신이 좋아하는 시인의 약력과 작품 세계를 직접 발표지에 꾸며봅니다.
소외되는 학생들이 없고 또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고 또 옆에서 잘 따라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같이 도와주면서 수업을 진행을 해요.
4년 전 충북 지역 최초의 행복 씨앗학교로 첫 발을 내디딘 충주 국원고등학교. 당시만 해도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에게 가장 인기 없는 학교 중 하나였습니다. 하지만 학생과 교사, 학부모 등 교육 주체들이 학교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배움 중심 수업을 시행한 지 4년. 이제 국원고는 학생들이 가장 행복한 학교가 되었습니다.
엄마 나 너무 행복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 내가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말을 했을 때 엄청 만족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저는 행복한 거죠. 엄마로서.
하지만 학력 저하 문제는 행복 씨앗 학교가 반드시 풀어나가야 할 과제입니다.
전통적인 학력도 높아야 되지만 미래 학력도 높이는 데 초점을 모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소통하는 법, 협업하는 법, 그 다음에 창의적인 생활, 비판적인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.
수업이 바뀌면 학교가 바뀐다. 행복 씨앗 학교의 거침없는 도전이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CJB 뉴스 이윤영입니다.